그 일반 인쇄같이 이렇게 손 다운되지 않은 색깔 있죠. 그런 거 하나 특별한 색깔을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비싸신 것 같은데.
아니, 비싸,
<laughs>
난 이런 이 신영 이거 신영지 사진 맞아.
비싸지 않아요.
난 이때랑 이, 이거 이거 신영지도 이런 색이랑 그 백톤 차에서 이런 거 사진 많, 많더라고.
그리고 흑백톤 예뻐요. 저번에 비비지피 비비처럼.
어, 맞아. 너무 이뻐요.
음, 그거 너무 예뻐.
백톤.
그런
음.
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열심히 사진 찍고 계시네요.
오리온에서 어, 협찬을 해주셔가지고요. 그거 이제 나눔 이- 인증샷 찍고 있습니다. 그 투유 마케팅팀 협찬해주신 분들께 인증 사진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원래는 이제 오늘도 좀 초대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또 오리온이 또 대기업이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조심스러워 하시는 부분이 있으셔가지고 오지 못하셔서 사진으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내년 예산 계획을 하반기 세운다고 하시니까 그때 좀 더 기획안을 업그레이드해서 보내드리려고 추진 중입니다.
이도공간이요. 저는 사실 이 영화를 이천삼 년도 개봉할 때 봤었는데 이게 다시 개봉을 하게 될지는 상상을 못했는데 영화가 참, 예, 별로 보고 싶지 않은 영화였었는데 또 극장에서 또 개봉해서 지금 N차까지 찍고 하는데 괜찮은 영화더라고요. 근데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일들에 의해서 못 봤던 게 되게 안타깝고 미안한 생각이 들었던 영화고요. 저는 영화에서 인상적이었던 거는 워낙 많이 얼마 전에 사월 달에 전시회에서도 이미지를 많이 봐서 그거 말고 그 극중에 그, 그 여, 여자 주인공인가요? 얀, 얀청인가요? 그 여자 주인공이 아파트 살 때 이제 귀신을 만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집을 세줬던 집주인이 와가지고 여보 나 옆집으로 이사 갔어라고 <laughs> 말할 때 그 장면이 너무 좀 충격적이었고요. 그 영화상에서는 일단 예, 이게 그 장면이 그나마 충격적일 정도로 했었고 나머지는 뭐 장국영 특유의 그 미모를 감상할 수 있는 좋은 영화인데 그동안 우리가 너무 외면을 했었다. 그 부분에 되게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극장에서 개봉을 하니까 두렵지만 와가지고 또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며 볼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.
이도공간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어 이제 얀이 제일 처음에 지미랑 상담했었던 장면이에요. 거기서 어 이제 지미 얀한테 어 사람은 누구 다 모두 약해질 때가 있다. 그럴 때 어 이제 사람들한테 어 이제 자기가 힘들다는 걸 요청은 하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해결책을 줄 수는 없다고 얘기를 하고, 그럴 때 이제 자기한테 털어놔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저는 그때 그거 장면을 보면서 장국영이 본인도 그때 상, 본인이 이제 심리적으로 되게 힘들 때였을 텐데 어 이제 그런 걸 본인도 도움을 요청하고 싶지 않았나, 본인도 그런 걸 어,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본인의 심리가 투영된 그런 대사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가장 인상적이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
저는 마지막 옥상 씬인데요. 어, 마지막에 이제 그 여자 주인공이 와서 레슬리를, 어, 그 옥상 마지막 끝에 서 있는 레슬리를 손으로 끌어당겼을 때 그때가 가장 좀, 어, 눈물이 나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실제로도 그렇게 누군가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
짐이 아이스크림 먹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.